이번 2강에서는 앞에서 배운 각 매뉴얼들을 활용하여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텍스트 위주의 템플릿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매뉴얼들에 대해 숙지를 하면 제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전 강의를 듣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1강에서 각 매뉴얼에 대한 강의를 듣고 이번 강의를 같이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2강 템플릿 제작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 오늘 작업할 작업물 예시안을 같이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같이 영상을 시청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템플릿은 총 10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두 개의 페이지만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페이지에서 사용하는 기능들은 제작하지 않는 페이지에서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한 기능들이기 때문에 이번 강의를 들으시고 난 후에 직접 제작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하시다가 어려우신 부분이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번 강의를 다시 돌려보시면서 각 기능들을 다시 한번 숙지하시고 제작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부분부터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측에 있는 프로젝트 생성 버튼을 클릭해서 템플릿 제작이라고 제목을 설정한 뒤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첫 페이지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배경의 색상부터 지정을 할 건데요. 배경의 색상은 배경 탭을 클릭하신 후 이미지가 아닌 우측의 컬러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색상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보인 색상은 약간 노란빛이 도는 색상이었지만 원하시는 컬러가 있다면 다른 컬러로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배경 설정을 해주셨으면 이번엔 도형을 넣어 보겠습니다. 좌측 탭에 있는 요소 탭을 클릭하셔서 원하는 도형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예시로 보여드린 템플릿의 요소들은 캐주얼 카테고리의 요소들이기 때문에 검색창에 캐주얼을 검색하여서 아이콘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좌측 탭에서 캐주얼 아이콘들이 나왔다면 클릭을 하셔서 캔버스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캔버스에 들어간 요소들을 클릭하여 bounding box를 생성해서 각 모서리에 있는 포인트들의 마우스를 올린 후 마우스의 커서가 크기 조절 커서로 바뀌었을 때 클릭을 하여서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상단에 있는 상단바의 크기 조절 탭에 수치를 입력해서 조절을 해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테두리에 있는 테두리 라인을 넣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bounding box에 마우스를 hover한 뒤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텍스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텍스트 탭을 클릭한 뒤 텍스트 박스를 클릭하여 캔버스에 텍스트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텍스트 박스를 더블 클릭한 뒤 원하시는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예시와 똑같이 프레젠테이션 템플릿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줄을 바꿀 때는 키보드의 엔터 버튼을 눌러주셔서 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입력한 뒤 아까 설명한 상단바의 텍스트 기능들을 클릭해서 글자를 편집해 주시면 됩니다. 영어와 한글 폰트가 다르기 때문에 영어는 영어 폰트를, 한글은 한글 폰트를 적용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엔 색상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템플릿에 있는 요소와 똑같은 색을 하시고 싶다면 좌측에 있는 스포이드 버튼을 클릭한 후 색상을 추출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바에 있는 기능을 활용해서 아까 보여드린 예시 템플릿의 텍스트와 똑같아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서브타이틀 텍스트 박스도 입력해 보겠습니다. 한 페이지에 같은 글자가 들어간다고 해서 똑같은 폰트를 적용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폰트를 구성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시 이미지를 보시면 위에 타이틀과 아래 글자 사이에 줄 도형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만드는 템플릿에 있는 도형들은 모두 캐주얼 도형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캐주얼을 입력하시면 모든 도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만든 페이지를 재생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재생을 눌렀는데 도형들이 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이유는 타임라인에 있습니다. 아래 timeline toggle 버튼 눌러서 타임라인을 열어보시면 장면이 10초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아래에 있는 도형들은 2초밖에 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도형들의 마우스를 클릭한 뒤 개체바의 시간을 늘려주시면 장면의 전체의 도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시면 타임라인에 toggle 버튼이 있는데요. 이 timeline toggle 버튼은 타임라인의 on off 기능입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서 빨간불이 들어왔을 땐 타임라인을 가려둘 수 있고 다시 클릭해서 초록불이 들어왔을 때는 타임라인을 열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의 길이를 줄이고 싶을 때는 장면에 마우스를 클릭한 뒤 장면 우측 라인에 마우스를 올리고 드래그하여 줄여주면 됩니다. 단, 안에 있는 개체의 길이가 장면의 길이보다 길 경우에는 장면이 줄어지지 않기 때문에 개체바를 먼저 줄인 뒤 장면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개체바의 길이를 장면의 길이만큼 늘리고 다시 재생해 보겠습니다. 구성된 개체들의 시간 길이를 늘렸기 때문에 개체들이 사라지지 않고 장면이 재생되는 동안 계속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개체들의 효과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각 개체들을 클릭해서 저번 시간에 설명한 상단바의 반짝이 효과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등장 효과, 지속 효과, 퇴장 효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취향대로 선택을 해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시킨 효과를 재생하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글씨를 클릭하여서 상단바에 있는 효과 버튼을 클릭해 글씨에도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재생했던 영상과 달리 글씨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효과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타임라인에서 조절을 해 주어야 합니다. 시간차를 두어야 하는 부분인데 캔버스에서 해당 텍스트를 클릭한 뒤 타임라인에서 시간을 조금씩 뒤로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재생을 하면 각 시간에 맞춰 효과가 적용된 채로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페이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장면의 추가가 필요한데요. 장면 추가 기능은 우측에 있는 미리 보기 창에서 추가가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있는 장면이 파란색 테두리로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면 아래 새로운 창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페이지 제작해 보겠습니다. 좌측 탭에서 텍스트 탭을 클릭하여 텍스트를 넣어주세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텍스트와 bounding box의 크기가 다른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bounding box는 텍스트의 양과 상관없이 먼저 정해져 있는 텍스트 전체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박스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의 텍스트 편집 툴로 텍스트를 편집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페이지도 앞에 페이지처럼 배경의 색상을 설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앞에 페이지와 똑같은 색을 설정하기 위해서 스포이드를 클릭한 뒤 위에 위치한 Recently Used에 있는 색상을 클릭해 주시면 앞에 적용된 색상과 동일한 색상이 페이지에 적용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틀 아래에 있는 텍스트도 입력해 주겠습니다. 해당 텍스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 조절을 한 뒤 상단바에 있는 복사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캐릭터를 넣어 볼 건데요. 좌측 탭에 있는 텍스트 탭 위에 위치한 캐릭터 탭을 클릭하여서 간호사에 해당하는 nurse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 간호사 캐릭터 중 우측에 위치한 초록 색깔 옷을 입은 간호사를 넣어 보겠습니다. 요소를 하나씩 넣을 때마다 캔버스 위치를 확인해 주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해당 템플릿에 간호사 캐릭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병원에 관한 이미지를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hospital이라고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실 때는 한글로 해도 상관이 없고 영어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영어로 하는 게 조금 더 많은 자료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하여 캔버스에 넣은 뒤 bounding box로 사이즈를 조절해 주시면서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째 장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함께 총 2개의 페이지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앞서 설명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제작을 함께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처음 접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사용하시는데 어려운 점이 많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지속적으로 사용하시고 익숙해지신다면 편리하고 좋은 결과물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강의가 끝난 이후에 2개의 작업물을 제작하셨던 것처럼 나머지 8개의 페이지도 한번 제작해 보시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디자인하여 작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3강에서는 캐릭터를 사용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텍스트를 활용한 강의보다는 생동감 있는 결과물을 제작할 예정이고 본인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으니 재미있게 같이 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